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용띠분들의 한 해 전반적인 운세 여쭤보려고 왔어요. 먼저 용띠분들 어떤 좀 성향을 가지고 팔자에 어떤 기운이 강하신 분들인지 이야기 나눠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용띠. 용띠 하면은 용 자체 엄청 기운이 세죠. 그러니까 용띠분들 보면은 되게 자신감, 카리스마, 막 이런 게 넘치는 성격, 그리고 리더십이 강한 분, 용이잖아요.
음, 네.
그리고 새로운 거에 대한 도전은 두려움이 없어요. 새로운 거, 어, 나는 할 수 있어.
음,
내가 이거 가지고 못하겠어? 그래서 열정, 야망 이런 것도 많고, 뭔가 새로운 거 시작할 때는 완벽주의 약간 성격이 있어서 잘 알아봐요.
음,
세세하게 알아보고 이렇게 가요.
음,
하지만 이분들이 보면은 한편으로는 자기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성격이 급해.
네. 음,
자기도 강하고 성격도 급해. 빨리빨리빨리 안 되면, 우리나라 사람들 성격이 다 빨리빨리라고 하는데 용띠분들의 성격이 좀 많이 급해. 조급해.
음,
그것 때문에 손해를 보기도 해요.
네.
그래서 이 자수성가 이런 분들 보면은, 용띠분들 보면은 대부분 뭐 부모님이 돈 있어서 이러는 것보다 자기가 스스로 바닥부터 시작해가지고 올라가신 자수성가형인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사업가에 뭐 자질을 갖고 계신 분들도 많고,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안 좋은 게 용띠분들이 남 밑에서 일을 잘 못하세요.
어, 음,
꼭 내 거를 해야 돼. 자존감도 세고 자기가 강하다 그랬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음, 남 밑에서 일하는 거 못하기 때문에 뭔가 사업을 하든 뭘 한다는데, 뭔가 사업을 하다가 망해도 좀 오뚜기처럼 좀 일어나가지고 다시 시작할 거야, 다시 시작할 거야 하고서 일어서기도 잘해요. 근데 용띠분들이 원체 이게 성격이 강하다 보니까는 사람들 주변에 사람이 많기는 많아요.
음, 음,
많은데 항상 외로움, 외로움을 안고 살아요. 외로움, 우울함, 세상에 나 혼자인가 이런 기분.
음,
결혼을 했어도 외롭고, 사-, 주변에 사람이 있어도 외롭고, 뭔가의 외로움을 같이 갖고 가는 띠 중에 하나가 용띠 분들이시죠.
고독한 약간, 음, 네.
고독해요. 용이 원체 강하잖아요. 강하기 때문에 이 강한 습성이 오히려 나를 좀 외롭게 혼자 홀로 만드는 느낌이 들기도 해요.
아, 어, 그럼 용띠분들 중에서 약간 뭐 일부 종사를 못 하신다던가,
일부 종사 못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일부 종사를 하시고 계신다 하더라도 이게 부부끼리 만약에 한 집에 있는 것보다 와이프가 바쁘든가 신랑이 바쁘든가 주말 부부가 되든가 월말 부부가 되든가 아니면 기러기 아빠가 되든가 이런 식으로 가면은 일부 종사는 하고 사시더라고요.
네. 음, 아, 음,
대체적으로는 좀 서로가 바빠야지 한 집에서 같이 살 수 있어요. 용, 어, 용띠가 좀 다른 띠들이랑 좀 틀리게 많이 좀 고독하고 외로운 그런 띠다라고 얘기해 드리고 싶어요.
신기하네요. 음, 알겠습니다.
자, 용띠를 봅시다. 올해 용띠, 용, 용띠도 삼재의 여파가 남아있었죠. 삼재의 여파가 남아있는데 그래도 용이 더 강하기 때문에 올해 을사년은 그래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네.
자, 스물여섯 경진생 용띠를 봅시다. 아, 스물여섯 살 경진생 용띠. 내 감정에 너무 솔직하지 말아라.
음,
말 나온 대로 다 뱉지 말아라. 신중하게 언행을 해라. 말할 때 신중하게 표현을 해라. 말을 해라.
음,
사람, 그 감정 조절 못한 것 때문에 사람들하고 구설 시비수가 보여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말 조심해라. 내가, 나 너무 나 잘났다고 너무 사람들을 이렇게 좀 깔보지 말아라.
음,
그런 얘기가 나와요. 그래야지 사람들하고 시끄럼증이 없다고 하는데, 올해 경진생 용띠분들을 보면은 이동 변동이 되게 많은 해라고 느껴져요. 뭔가 자리 이동, 아니면은 내가 지금 회사에서 일하고 있다면은 이 회사에서 딴 회사로 갈까? 아니면은 아싸리 나 회사, 회사를 그만두고 해외로 공부를 더 할까? 뭔가 욕심이 되게 많, 많이 느껴져요. 그래서 어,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회사를 하면서 아니면 투잡을 하든가, 아니면은 이걸 하면서 자격증을 준비하든가, 어, 아니면은 공부를 하는데 여기서 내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고 싶어서 뭔가를 또 해야 되겠다.
음,
이런 식으로 욕심을 되게 많이 부리는 애, 이동 변동 해가 많은 애 라고 느껴지는데, 어, 용띠분도 올해 스물여섯 경진생분들은 내가 진짜 자격증이든 뭔가를 하고 싶은 해외든 해라.
네.
이동 변동 들어올 때는 오히려 해라. 그래야지 내년에 자리가 잡아주면서 쭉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운기가 들어온다. 올해는 하고 싶은 거 저질러라. 그 얘기가 나와요. 용띠분들.
네네.
괜찮다. 저질러라. 그 얘기가 나오고요. 서른여덟 무진생이죠. 서른여덟 무진생. 어, 올해는 좀 돈이 새는 해라고 느껴져요. 올해는 금전이 나가는 해.
음,
그래서 투자 금지. 뭔가를 투자하고 아니면은 뭐 직장 이직 이동 아니면은 이사 이런 거는 올해 좀 넘겨라. 올해는 그냥 이, 있는 자리 있어라. 오히려 내가 하, 뭔가를 그만두고 새롭게 하려던가 아니면은 뭔가를 준비한다면은 좀 신중하게 결정을 하고 해라. 내가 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될 거야.
음,
이렇게 했다가 안일하게 내가, 내가 잘못 판단하에 그것 때문에 무너질 수 있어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까는 올해는 좀 무탈하게 넘어가라.
네.
그리고 사람들하고 주변 단돌이 시끄럽다. 주변 단돌이 해라.
음,
사람들하고 많이 부딪히지 말아라. 어, 시끄럽다. 하지만 상반기에는 조금 시끄럼증은 들어오는데 올해 용띠분들은 보면은 연초에 약간 깨지는 운기가 들어오거든요. 하지만 하반기에는 괜찮으니까 상반기에 시끄러운 거는 그냥 올해는 좀 시끄러운 해구나 연초가 라고 생각하고 그냥 유두유두하게 넘어가라.
네.
그 얘기가 나와요.
음, 네.
그러면은 괜찮습니다. 자, 다음 나이로 넘어가면 오십. 아, 이제 마흔아홉에서 오십으로 앞에 숫자가 바뀌었어. 오십의 병진생분들. 병진생분들은 올해 어, 뭔가 다져지네요.
음,
내가 작년에 나가는 삼재에 아홉 수였는데 되게 힘들었는데 진짜 주변에 나 하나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는데 올해는 누군가 내가 여기에 빠져가지고 헤, 헤, 헤매고 있으면은 여기서 나를 누군가 건져줄 귀인의 인덕이 조-, 들어오는 해. 올해 막 너무 답답하고 작년에도 힘들었는데 올해도 또 이렇게 힘들게 넘어가나 했는데 올해는 좀 누군가가 나한테 손을 내밀어서 나를 끄집어내주고 도와주는 해.
음, 네. 어,
그런 운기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올해는 만약에 이직이라든가 이사라든가 뭔가를 새롭게 하고 싶다 하면은 올해는 어 해라. 근데 이거는 초반 올해 연초에 시작해가지고는 뭔가를 하려는 것보다 연초에는 준비를 하시고 하반기에 하세요.
네.
하반기 가을 정도에 하시면은 오히려 운기가 올라가면서 내가 문서운이 제대로 잘 들어와요. 어, 문서의 운기가 좋기 때문에 뭔가 올해는 저지르고 싶다, 하고 싶은 게 생겼다 하면은 하셔라.
음,
괜찮다.
어,
그거는 가을쯤에, 가을쯤에 하셔라. 그래야지 손해를 안 본다. 그 얘기가 나오는데 이분들도 가만히 있는 거를 못하니까 자꾸 움직이시는데 오히려 사고수, 어, 사고수가 날 수 있으니 사고수는 좀 조심하셔라. 그 얘기가 나와요.
어,
자, 다음 나이로 가면 육십이 세 갑진생. 갑진생이죠. 갑진생 분들은 작년에 이제 환갑이었어요. 올해 육십이이 됐었어. 근데 환갑의 나이가 음, 어떤 분들은 좋았을 수 있지만 어떤 분들한테는 좀 시끄러운 게 되게 많았을 거예요. 이게 사람들한테 엮여서, 어, 관재수가 내가 잘못한 게 아닌데 억울한 일을 당해서 그 관재수가 이어간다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음,
관재구설 시비 송사에 엮여서 시끄럽다. 그러면서 가정에 그것 때문에 가정 불화까지 왔다.
음,
그래서 도장 찍냐 안 찍냐 이 얘기도 나고요. 오히려 가정이 시끄럽다니까 자손들까지 같이 시끄럽다는 얘기가 나와요.
네.
이것 때문에 좀 집안 단돌이 이런 게 너무 필요하신 것 같아요. 뭐 새롭게 뭔가를 시작하려고 하신다면은 하지 마세요 라는 말이 나오고요.
네.
그냥 있는 자리를 잘 사수하시고서는 그냥 올해는 조용히 넘기셨으면 좋겠어요.
음,
올해 넘기고 내년으로 뭔가를 하시려면 내년에 펼치시고, 올해는 자꾸 사람들한테 자꾸 뭔가가 자꾸 티격태격하는, 자꾸 나를 건드리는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주변에 사람 단둘이에서 자를 사람 인연들은 잘라라 그 얘기가 나와요. 그것 때문에 이분들의 건강에 되게 막 스트레스에 막 이런 게 건강수가 별로 안 좋게 나오기 때문에 잘못하다가 사고수의 건강 잘못하다간 이분들, 어, 집안에 상문수도 비칠 수 있으니 그런 거 좀 유의하시라 조심하시라 이렇게 얘기가 나오네요.
음, 음. 어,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용띠분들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알아봤는데, 용띠분들도 조금 어떤 그 사고수라던가 이런 조심할 부분이 많이 비춰지긴 하는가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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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즘에 좀 비춰지네요, 이번에는.
음, 용띠분들 그래도 올해 조금 기대하셨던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용띠분들은 오히려, 어, 용띠분들은 연초보다는 연말 쪽으로 가을 정도 가셔야지 뭔가 그때부터 운기가 풀리기 때문에 그거는 유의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 알겠습니다. 네, 오늘 또 용띠분들에 대해서 너무 자세하게 잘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고 하면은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공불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용띠분들의 신년운세 여쭤볼 건데요.
네.
여쭤보기 앞서서 이분들 작년에는 좀 어떤 한 해를 살아오신 분들이 많으실까요?
네.
작년에는 뭔가 준비, 준비하는 한 해? 음, 여러, 여러모로 바쁜, 바쁜 한 해? 이분들은 그냥 항상 바쁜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네. 그러면 용띠분들이 작년에 조금 눈, 눈물 흘릴 일들이 있었다면은 어떤 것들 때문에 눈물을 흘리셨을까요?
네. 네. 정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 하던 일이 잘 안 풀린다든지, 그 외로움? <laughs> 왜 외로움이 보이지? 왜 외로움도 보이고, 어, 나를 몰라준다든가, 어떤 화려함 속에 뭐 어떤 감춰진 그런 외로움이 보이네요.
음, 네. 음, 용띠들만의 좀 특별한 성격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을까요?
네. 일단 용띠들은 화려해요.
음,
화려하고, 어, 리더십도 강하고, 어, 자기가 우두머리가 <laughs> 돼야 되는 기질도 있고, 네, 네, 기질도 있고, 또, 어, 끼도 많아요.
네. 음, 꼭대기에 서야 하는, 아, 네.
<laughs> 끼도 많고, 어, 개성도 강해요.
음, 네네. 아,
개성도 강하고. 네, 딱 용 보면 화려하잖아요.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어, 남 앞에 이렇게 나서는 것도 좋아하고, 네.
음,
그, 근데 그게 뭐 모든 용띠들에 다 해당하는 건 아니, 아니지만, 네, 보편적으로 보면 그러, 그런 것 같네요.
그쵸, 그쵸. 음, 알겠습니다.
네.
또 용띠분들이 또 작년까지가 삼재였는데 이번 연도가 삼재가 끝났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삼재 힘들었던 거를 좀 보답받을 수 있는 그런 운기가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시더라고요.
아! 아, 용띠, 삼재. 맞다. 어쩐지. 그래서 그게 보였구나. 답답하고, 외롭고, 힘들고. 아, 그게 그래서 보였군요.
네네.
<laughs> 아, 왜, 왜 나는 용띠가 항상 막 이렇게 화려하고 그런 것만 보였는지 몰랐네요.
음, 음,
아, 그래서 뭐, 왜 몰라주냐. 아, 네. 혼잣말 죄송해요.
음.
<laughs> 아, 용띠가 좀, 네, 그, 힘들었다고. 음, 음. 그, 왜, 그 외로운 게 왜 이렇게 보이지? 왜 이렇게 보였는지 모르겠네요.
아, 정말요?
혼자 힘들게 싸워왔다고 그렇게, 뭐 그런 게 보이네요.
어. 음. 그러면은 이번 연도에는 조금 나 혼자가 아닌 좀, 네.
많이 고생했, 네. 내 용띠들이 준비한 어떤 이를 갈았다는 시기가 이렇게 이를 갈았다.
네.
나 진짜 어떤 용지에, 아, 그 용의 둥지 있잖아요.
네네.
용의 둥지에 이렇게, 이렇게 알을 품고 있다.
음,
이런 내가 진짜 참고 살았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아, 진짜요?
이제 나는 어, 불을 뿜을 거야.
네네.
와 이런, 네, 이제 난 치고 올라올 때가 되었어.
음, 네네.
뭐 이런 게 보이네요.
음. 그러면 이분들한테서 가장 좋아 보이는 운기는 어떤 걸까요?
운기요?
네네. 뭐, 금전이면 금전, 취업이면 취업.
아, 직업별마다 다르겠지만 뭐 예를 들면 지드래곤도 <laughs> 지드래곤도 용띠잖아요.
네네. 아, 그쵸. 팔팔 용띠시네요.
팔팔 용띠잖아요.
네네.
지금 컴백했잖아요.
네네.
완전 이슈 됐잖아요.
네네.
너무 시기가 너무 좋아요. 네, 그, 그런 것처럼 비유를 하자면 그런 거 아닐까요?
음,
취업운도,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취업에 딱인 운기가 들어온 거고, 네, 어떤 그 뭐라 하지?
음, 네네. 네네.
재수생? 뭐 재수생이라면 참수 뭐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 네네. 재수생. 네네. 네네.
그런 분들이라면 어, 합격할 운도 충분히 좋은 운기, 네, 좋은 운기가 들어와 있, 와 있는 거고.
어, 정말요? 어, 음. 그럼 각자 자기한테 필요한 운기들이 쏙쏙 들어온다는 소리네요.
그쵸.
어,
하늘이 이제 도와 알아주시는, 네, 그런 운기가 들어와 있다 이거죠.
음, 어, 그러면 반대로 이분들이 어떻게 보면 갑자기 이게 막 잘 풀리면 좀 무서울 때도 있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반대로 조심해야 되는 것도 있을까요?
이것은 누구한테나 해당이 되죠.
음,
너무 앞질러 가다가는 이게 다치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너무 엑셀은 안 밟는 게 좋죠.
아,
천천히 브레이크도 밟아가면서 네, 달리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네네. 음, 그쵸, 그쵸.
네, 신호등도 봐가면서 네, 운전해야죠.
그럼, 그쵸. 그쵸.
네.
그럼 작년에 용띠분들이 달아주셨던 댓글 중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던 게 연애운이랑 결혼운이었거든요. 그리고 또 귀인 약간 이런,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여쭤볼게요.
음, 음, 음. 연애운. 뭔가 핑크핑크한 빛이 보이네요.
아, 정말요?
네.
아,
근데 용띠라고 해서 보면은, 음, 이미 작년에 결혼하신 용띠 분들이라면 이번 연도에 뭐 이 세?
그쵸. 어, 아이가 생길 수도 있는, 어,
네, 아이가, 네, 아이가, 네, 아이로 어떤, 어, 경사, 네, 경사로, 네, 들, 경사 날 일이, 네, 그런 기쁜 소리가 들리고요.
오, 네, 네네. 음, 네네.
네. 만약에 계속, 계속 솔로였었던, 이셨던 분들은, 오랫동안 좀 솔로였었던 분들은, 네, 좋은 짝을, 어, 인연운도 보이네요.
네네. 좋은 짝을 만날 수 있을까요? 아, 진짜요?
네, 인연운도 보이고.
음, 그럼 인간관계는 어떻게 보이세요?
그냥 용띠는 뭔가 이번 연도에 다 좋아 보여요.
아, 진짜요?
<laughs> 네, 네.
뭘 해도?
너무 다 좋아 보여요.
어, 음,
그, 그런데 여자라고 뭐 다 만나면 안 되겠죠.
아, 그쵸.
근데 잘 만나야 되겠죠?
그쵸.
네. <laughs> 피디님, 용띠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 네, 저도, 저도 용띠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피디님, 피디님도 뭔가 어?
네.
러브 러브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네네.
아니에요? 어, 음, 네, 어, 참, 그, 하긴 서른, 서른여덟 용띠도 참 좋네요, 이번 연도.
음, 선생님, 그러면은 용띠분들한테 좀 하고 싶은 말 한마디 있으실까요?
네, 용띠분들님, 용띠님들, 어, 그, 지난 삼 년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번 연도 축하드립니다. 네, 행운의, 어, 대박의 을사년 꼭 잡으셔서 이번 연도 대박 나시길 바랄게요.
음, 네네. 네.
행운이 가득 담긴 한 해 보내시길 바랍니다. 꼭 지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마무리 멘트 해주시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용띠분들의 운세 한번 여쭤보러 왔고요.
음, 네.
용띠분들은 좀 어떤 기운을 가지고 있고 올해 또 어떤 일이 있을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글쎄, 용띠 하면은 그 옛날 선조 때부터 술을 좋아하시던 분들은 진짜 말술을 드셨다. 용띠 분들이.
용띠분들이
근데 정신력은 대단해요.
음,
그래서 이제 부모 때 술을 많이 드셔서 가정이 좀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나는 이제 성인이 되면 절대 술을 안 먹을 거야 이러는데 꼭 자식 중에 한 명은 닮잖아, 부모를.
네.
<laughs> 그래서 술로 망조가 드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용띠 하면은 변화무쌍하고 좀 벼락치기의 성격도 좀 가지고 있고, 대체적으로 이렇게 뭐 장남으로 태어났으나 또 장남 영화를, 장남의 역할을 독소리 나게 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은 장남으로 인해서 집안이 조금 힘들어지는 그런 분위기가 있는 것이 이제 용띠라고 볼 수가 있죠.
음, 어,
음, 그래서 그 대체적으로 용띠를 통틀어서 그냥 용띠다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미흡한 면이 있어서 그냥 어, 나이대로 한 세 분 정도를 좀 봐드리려고 하는데 어때요?
네. 아, 좋습니다.
음, 그래요. 자, 오늘은 이제 천구백칠십육 년생이에요. 제가 메모를 좀 해놨거든요. 보고 해도 되지?
네.
<laughs> 음, 병진생인데 지금 시운이에요. 시운인데 이분들은 그동안에 정말 노력도 많이 하고 어, 정말 힘겹게 살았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다만 이분들이 그 삼십 대 초중반을 넘어서 사십은 사, 오 세까지는 그래도 나름대로 정말 쉬지 않고 내 젖먹던 힘까지 다 해서 열심히 사셨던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또 이른 나이에 사업을 하셨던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고, 또 직업을 갖는다 하더라도 그래도 대기업이나 어, 또 관공서나 이런 데 취직을 했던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이고, 그래서 어, 내가 정말 노력을 많이 한 그런 시기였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사십은 오, 육 세가 좀 넘어가면서 좀 이별의 고비를 좀 맞은 사람들도 많이 있을 거고, 그때 슬럼프가 좀 있었을 듯 해요. 그래서 내가 하는 직업에 있어서 좀 싫증도 좀 느끼고 내가 이렇게 꼭 가야 되나 하면서 어, 좀 눈물을 좀 흘리신 분들도 많고, 이때 이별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듯 하다. 그래서 고민에 고민을 많이 하면서 조금 세월을 보내신 분들도 많고, 또 공부에 욕심이 많으셨던 분들은 뭐 엎어진 김에 <laughs> 쉬어간다고 또 공부를 좀 해보자, 내가 좀 더 발전을 하기 위해서 좀 그래도 어디서 명함을 내민다 하더라도 아 제대로 똑소리 나게 절 잡아서 잘했구나 소리를 이제 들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다만 때는 내가 몸을 쓰는 일보다는 머리를 쓰는 일을 조금 했을 듯 하다, 이렇게 봐지는데, 지금 어 사십오, 육 세를 넘어서면서부터 뭐든지 조금 진전이 없고 좀 느리게 가는 것 같은 느낌에 숨이 탁탁 막힐 수가 있어요. 아, 언제까지 이렇게 가야 돼? 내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맞아? 자꾸 좀 변화도 주고 싶고, 어, 또 이렇게 발전도 해보고 싶은데 이게 마음처럼 뜻처럼 되지가 않는 거야. 처음에 시발점은 그래도 뭔가가 윤곽이 빨리 드러날 줄 알았는데 이게 엿가락처럼 이렇게 늘어지다 보니까 좀 한계점에 다다르는 그런 운에 좀 지금 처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다만 이분들이 어, 이 사주를 보면서 그래도 기분이 좋았던 거는 앞으로는 올라갈 일만 남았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사주의 운이 한 삼, 사 년 정도만 조금 느리게 간다고 하더라도 그 이후부터는 막 어, 뻗치는 그런 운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그 지금은 새벽 네 시, 다섯 시에 운을 산다고 하면 이제 아침을 맞는 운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버떡 일어나서 뛸 수 있는 운이고, 저녁이 되려면 한참 멀었잖아. 그렇기 때문에 장기간 동안 좀 발전할 수 있는, 또 재물도 끌어모을 수 있는 그런 운이 되겠다, 이렇게 봐지거든요. 근데 올해에 이렇게 운기를 본다고 하면은 올해는 뭔가 내가 그동안에 어, 뭐 사업을 하셨던 분들은 내가 뭐 세금을 조금 덜 내기 위해서 뭐 서류를 조작을 했다든지 또 사업상의 불법을 좀 했다든지 이런 것들이 발각이 되고 밝혀지면서 세금 폭탄을 맞을 수도 있어요. 또한 반대로 얘기를 하면 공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올해는 새로운 공부를 시작하는 시기이기도 하고 또 사업을 해서 개업을 하는 시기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좋은 사람은 아주 좋고 안 좋은 사람은 금전적인 폭탄이나 관재구설, 또한 이별수도 있을 수 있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요. 그리고 또 이제 천구백육십사 년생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아, 올해는 또 이제 제가 빠뜨린 게 있는데 직장 변동이나 아, 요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칠십육 년생 얘기하는 거예요.
아, 칠십육 년생 분들이요.
네, 그래서 그동안에 내가 조금 안 보이고 미직미직했던 것들에 대해서 성과가 있는 해이기도 해요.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진급을 한다고 하더라도 급 진급을 하던가 갑자기 발령을 받는다든지 이런 일이 발생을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천구백육십사 년생 이분들이 굉장히 멋지신 분들이에요. 머리가 좋으신 분들은 굉장히 좋으세요. 똑똑하시고 그래도 넓은 평야를 지닌 그런 운기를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 조부 되시는 분들, 또 이제 부모님 때에서 그래도 학문계나 이렇게 읽으셨던 분, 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시더라. 아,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분들이 작년에 운기에는 굉장히 많이 힘드셨을 거로 봐져요. 작년에는 내 사주 자체가 조금 묶여있는 그런 운기들을 맞다 보니까 어, 조금 헤매는 그런 운들을 좀 많이 맞았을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사업을 하셨던 분들이 이제 사업을 이제 그만 접고 더 이상 적자가 나니까 이거 다 좀 포기를 하자. 다만 여기에서 주저앉을 수 없다 이렇게 오기를 부리셨던 분들은 조금 어, 힘들어지셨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봐지는데, 올해 이제 운기를 본다고 하면은 이분들은 전체적으로 올해는 어떤 운기가 들어있냐면 그동안에 보이지 않았던 것들, 그동안에 내가 어, 연구를 하고 세상 밖에 내놓지 않았던 것들이 또 수출이나 뭐 교류가 될 수 있는 그런 운도 되시죠. 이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의 운기 자체가 그래도 올해는 귀인의 운도 들어있고 마지막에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동업자, 새로운 일, 또 새로 시작하는 일, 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새로운 직업을 찾는 그런 운이기도 하죠. 나이가 이제 육십은 이 세이기는 하지만은 이분들이 이제 정년퇴직을 일찍 하셨던 분들은 아, 제이의 인생을 내가 한번 출발을 해보자. 그래서 이분들이 갑작스럽게 뭐 이민을 간다든지 어, 또 내 새로운 설계를 하는데 그동안의 연습이 좀 덜 된 것들을 빨리빨리 해버리려고 하다가 내가 손실을 볼 수 있는 그런 운이기도 해요. 그래서 옛 것은 정리하고 어, 또 새로운 도전을 하면서 내가 좀 성과를 내려고 하고, 근데 올해는 막 빨리빨리 하려고 하는 게 있어. 급하게 서두르면 손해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올해는 이분들이 성격이 굉장히 막 급해지시는 거예요. 빨리빨리 하자. 그동안 너무 지체했다. 이러는 바람에 재물의 손실도 있을 수가 있고, 특히 조심을 하셔야 되는 게 문서 사기수가 들어있어요. 이분들은 문서, 그러니까 계약을 한다든지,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직장 다니셨던 분들은 내 장사를 한다고 하면은 또 뭐 요즘에 메이커들 있잖아요.
네.
어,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하는데 거기에서 사인을 하고 다 했는데 당신들이 해주기로 한 부분에서 삭감이 된다든지 이러면서 파기를 하려고 해도 위약금이 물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 조심하고 사기수를 꼭 조심을 하셔야 되겠다, 이 말씀을 꼭 이제 체인점 같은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참고적으로. 그래서 요거를 조심을 하시고, 올해는 또 그동안에 이제 뭐 재혼을 하셨던 분들이나 인연이 있으셨던 분들이 이별을 좀 통보를 받을 수도 있는 운이에요. 그동안에 내가 양다리를 <laughs> 거치셨다든지, 그동안에 내가 재물이 없는데 있다고 했다든지 이런 것들이 밝혀지면서 갑자기 너하고 나하고는 끝내자, 너 지금까지 나한테 사기쳤어, 이제 다 드러났어 하는 그런 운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만발의 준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천구백오십이 년생 벌써 이제 칠십이 세가 되셨는데요.
네.
이분들은 어, 늦게까지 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운이셨다라고 봐져요, 이분들이. 그래서 지금도 쉬지 않고 가고 있다 그러는데, 이분들이 일찍이 조금 재물을 좀 모으고 편안하게 사셨던 분들은 그나마 좋으시지만 그렇지 못하셨던 분들은 지금이 최악일 수가 있어요. 이 연세에도 정말 내 집 한 칸 못 마련해서 살면서 내가 이렇게 지금 사는 게 지옥이다, 자는 듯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로 봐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사십, 오십 대를 넘어서고 육십오, 육 세를 넘어서면서부터 이제 좀 나락으로 떨어지는 운들이 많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에는 그래도 내가 문서를 갖고 명예직도 가지고 있고 이렇게 됐지만은 이런 운기가 좀 찾아와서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고, 또 이제 이분들이 이제 집안의 가장으로 장남으로 이렇게 오셨던 분들이 있다. 대부분 칠십이 세 되신 분들이 장남이 아니어도 장남 역할을 했어야 되고, 또 장남으로 태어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다. 그렇기 때문에 삶에 있어서 정말 큰 짐을 지고 오셨던 분들이 아닌가 이렇게 좀 봐져요. 근데 아직도 이분들은 성격이 굉장히 밝으신 분들이 많아요. 이분들은 연세가 드셨어도 애기 같고 집에 속상하고 힘든 일이 있어도 웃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속에는 곪아 터지고 힘들어도 남들은 그거 몰라. 뭐 살만한데 왜 그래? 엄살 부리고 그래. 이러는데 니들이 내 속을 어떻게 알겠니? 이럴 수가 있는 운이죠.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그래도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까 막내 자손이 결혼하겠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운이기도 하죠. 그래서 자손의 결혼일로 어, 또 좋은 반가운 소식을 들을 수도 있고 경사가 있을 수도 있는데, 이분들이 다만 조심을 하셔야 되는 게 어, 혼수 문제나 어, 또 상대방의 부모님의 재산이나 이런 거로 인해서 티격태격해서 반대로 운이 너무 쇠약하신 분들은 정말 올해 결혼 날짜를 잡아놓고도 파혼을 할 수 있는 그런 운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이분들이 내가 그 지금 이 운기를 보면은 이르는 다섯 여섯이 넘어서면은 그때부터 다시 한번 또 제이의 인생을 살듯이 지금이 최악의 고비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그래도 발전하는 운에 속하지 않을까 이렇게 봐져요. 근데 어, 다만 여러분들한테 이제 용띠 분들에 대해서 각 띠에 대해서 내가 설명을 하는데 정말 아쉬운 점이 많아요. 매번 느끼는 거지만 사람이 생년월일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용띠라고 그래서 다 쌍둥이처럼 운세가 흐르지는 않아.
음,
그래서 그나마 조금 양심껏 어, 좀 띠별로 세분을 해드렸는데 자세한 거는 어, 생년월일을 정확히 파악한 다음에 모든 사주의 운명은 나이대에, 나이대에 따라서 어, 태어난 월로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사람도 있고 태어난 날로 살고 있는 사람도 있고 태어난 시로 내 운명이 지금 좌우되는 시기인 사람도 있어요.
네.
그래서 요거를 잘 판단을 하셔서 섬세하게 점사를 보시고 앞으로의 미래를 설계하시면 더 정확하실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너무 귀한 말씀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